응, 쳐봐도 돼?
여기 올리브.
엄마 초코가 여기 이렇게 돼 있어.
뭐가?
마늘처럼 이렇게.
이렇게 무료함을 즐길 줄 알아야 돼. 고기
떨어진 것 같은데?
나보다 훨씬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어때?
음,
진짜 맛있어? 완전? 응. 어, 떨어졌어.
먹어. 맛있어?
완전 맛있네?
고기 더 샀어야 되는구나.
아니?
동이야 고기를 이렇게 잘 먹었었어?
밖에 나와서 먹으면 더 맛있지.
맛있어? 응, 맛있어. 좀 내려줘? 음. 배추 먹어볼래?
아빠는 무슨 색이 제일 좋다고? 회색?
아빠?
다크 블루가 좋아. 랑 다크 퍼플이랑 블랙.
그러니까 어두운 색을 좋아해?
응.
네 나이 때는 파스텔 좋아하잖아.
난 그만 먹어. 이따가 라면 더 우려내.
응. 몇 살이에요?
7개월 됐어요.
그래? 우리 강아지는 13살, 14살인가?
아, 그래요?
네.
아, 저 애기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요.
아니에요. 아, 완전 애기구나.
가보자.
강아지 키워서.
가도 돼요?
아, 네.
여자예요?
네.
아, 예.
아, 예뻐.
바깥쪽
뭘 보던.
얘는 좀 깨발랄해갖고.
진짜 애기다.
아이고.
너무 예쁘다. 발이 어떻게 저렇게 털이 많고.
조금 당황해.
당황했어요?
오나 저거 봐.
된 거예요?
아, 11살이요. 네, 올해 11살.
언니네.
한 살 언니.
본인보다 한 살 언니네.
수민아 동생이네? 아, 그거 몇 살이라고요?
이제 10살 됐어.
아, 수민아 동생이다, 10살. 딱 좋다.
<laughs>
부끄러워, 서로? 인사해야지, 안녕하고.
야, 어디 들어가? <laughs>
<laughs> 와, 뭐 16년을 같이 살았단 말이야?
어?
16년을 같이 살았다고?
그만할까?
아니, 근데도 어떻게 이렇게, 어? 아직까지도 그 착착 맞지가 않지?
뭘 착착 맞지가 않아. 그냥 각자의 삶을 존중하는 거지.
그래, 존중하지 하는데.
이거 줄까? 마지막 남은 거?
또 있어?
안 그래, 안 먹어. 많이 물어. 엄마 실에 먹고 마.
천천히.
Just to keep it up, keep it going.
Well, I mean, could I buy the property and then just relocate the animals?
Well, actually, the state is selling the property with the stipulation that whoever comes on board buys the property.
Thanks. I mean, I don't know anything about animals and zoos. I mean, it is. It is what it is.
It is what it is.
Oh, God. Great, I keep her home from school one day and she gets eaten.
Olivia? Olivia is your name.
They're gonna get all your crackers.
맛있어?
맛있습니다. 무조건 맛있죠.
맛있어, 오늘?
100점 만점에 100점?
100점 만점에 10점.
아,
왜?
그냥 내가 좋아하는 그런 볶음밥 맛이 아니야.
재료가 이거밖에 없어. 그쵸?
아, 알았어. 엄마 볶음밥을 잘하고 아빠는 짜파게티 잘하네. 허.
국수가 은근 양이 많네.
다음 주 토요일에도 올 거야.
그래, 아빠랑 둘이 와.
자고는 안 갈 거야.
응?
자고 가야 돼, 그때는?
안 차고 가고 안 차고 니가 알아서 하면 돼.
엄마 와. 오케이. 엄마 왔으니까 자고 가면 돼.
왜 나를 그렇게 물귀신처럼, 어? 방학 좀 한 번씩 떨어져 있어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24시간 붙어 있으면 우리가 좀 약간, 응?
24시간이라니.
24시간이지, 방학 때는.
No, no, 뭔지 알아?
응.
내가 거실에 있을 때 엄마는 부엌에 있을 수도 있고.
그래도 같은 집 안에 있는 거잖아.
No, no. 내가 혼자 집에 있을 때 엄마가 장보러 갔잖아.
응?
아니,
아니야. 언니 주말마다 온다 했어.
그래?
일단 가면서 물어봐. 아빠 물어봐 줄게. 다음 주 못 온다면 올 필요 없잖아. <laughs> 맞지?
다음 주에 안 온다면 안 올 거야.
언니 집이 더 좋았대.
응?
언니 집이 좋았대.
어.
뭐래더라? 아, 매트리스가 엄청
혹시나고 해먹도 있어.
아, 진짜? 아빠도 내년에는 좋은 침대 사.
응.